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기대하세요. 바로요, 삶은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화초가 아주 아주 잘 살아나는 과정을 오늘 보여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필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 제 아침입니다. <laughs> 요즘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삶은 계란 2개, 고구마 1개, 얼려놓은 바나나 반 개, 아몬드 8개. <laughs> 푸짐하죠? 믹스커피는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저는 먹습니다. 하루에 한 잔만. 더 이상은 먹지 않고요. 삶은 계란 껍질, 제가 구독자님들께서 제가 계란 껍질에 대한 효능을 많이 많이 올려드렸는데요. 속껍질 안 깐 건 어때요? 이래도 제가 속껍질 안 깐 거도 제가 보여드렸고요. 근데 이제 화초 키우는 과정을 못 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삶은 계란 껍질도 되나요? 하는 문의가 너무너무 많으셔서 제가 한번 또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. 과연 삶은 계란 껍질은 될까요? 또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어떨까요? 이렇게 또 문의 주시는 분도 많으셔서 삶은 계란 껍질을 그냥 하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혹시나 또 벌레가 생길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안전하게 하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이 벌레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. 벌레 한번 생기면 엄청 힘들어요. 그쵸? 렌즈에 넣고요. 2분 시간을 맞춰줍니다. 2분 동안 다 돌리시면 안 되고요. 1분 돌리고 뒤집어서 다시 또 1분 돌려줍니다.
아, 뜨거. 아, 뜨거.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 올릴 땐 귀를 만지셔야 됩니다. 아, 뜨겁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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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뜨거. 계란 속껍질을 바르라고 했는데. 침 바르고 귀 만지고. 뜨거라.
제가 요 산호수라고 하는데요. 산호수를 오늘 심어 볼 거예요. 양파물에 담궈서 잘 크는 제가 그 실험도 많이 해드렸죠. 화초가 정말 잘 크죠, 양파물에. 근데 꼭 양파 껍데기만 하셔야 돼요. 껍데기만 안 하면은 상합니다. 요거 2,000원 주고 제가 산호수 사가지고 양파물에 담궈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여기다가 제가 삶은 계란 껍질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 분갈이 흙에 섞어 가지고 한번 키워 볼게요. 분갈이 하는 모습, 다 자란 모습 뒤쪽에 있으니까 보시고 가세요, 여러분. 믹서기에 갈아넣은 삶은 계란 껍질이에요. 믹스를 아주 잘 해줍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굵은 계란 껍질은 천천히 효과를 보는 건강한 화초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. 화초가 비실거려서 힘이 없어요 이런 데는 아주 잘게 갈은 이제 계란 껍질을 섞어주시면 됩니다. 양파 껍질 물도 아주 잘 자라요. 키워보시면 양파 자를 때 양파 속살이 들어가면 냄새나고 벌레가 생깁니다. 냄새납니다. 속살이 절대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요. 양파 껍질만 들어가게 해주셔야 됩니다. 제가 모르고 칼로 삐질 때 속살을 약간 넣어서 삐졌는데 그거를 바짝 말려도 냄새가 나더라고요. 양파 자체에는. 그러니까 양파 안에 살은 절대 들어가게 하시면 안 되고 완전히 순 껍질만 해주셔야 됩니다. 양파 껍질만 살살 벗기셔서 하셔야 되는데, 양파 껍질 까는 영상을 제가 껍질만 깐다고 조심해서 벗겼더니, 아니 그 나이가 되도록 양파 껍질 까는 법도 모르냐고 칼로 팍 잘라가지고 탁 떼면 된다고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살살 껍질 벗겼는 이유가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너무 화가 나서 아휴, 그런 게 아니라고 댓글을 달아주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. <laughs> 원래 뿌리를 자르면은 이제 분갈이 한 후에 다음날 물을 주셔야 되는데, 요거는 제가 아까 뿌리째로 심었습니다. 지금 한창 자라나고 있어서 뿌리를 자르지 않았어요. 그래도 아주 잘 자랍니다. 그래서 바로 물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뿌리에 상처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물을 줍니다. 물 주는 건 언제 주나요? 하는데 그걸 참 말씀드리기 어려워요. 꽃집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라고 하는데 그런 법칙은 절대 없습니다. 정 어려우시면 제 영상에 나무젓가락 꽂아서 이제 확인하는 거 있죠. 나무젓가락을 화분 밑에 깊숙하게 꽂아 놓으시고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젖어 있으면 안 주고 말라 있으면 주시면 됩니다. 요거 17일 지났습니다. 17일. 17일 후 3월 4일에 심어서 3월 21일이에요. 17일 후에 이렇게 작은 새싹들이 진짜 건강하게 잘 자랐죠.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잘 클 줄 몰랐어요. 어때요, 여러분? 삶은 계란 껍질 효과 아주 확실하죠? 좀 전에 건 밖에서 찍은 거고요. 제가 예쁘게 찍으려고 집안에 가지고 들어와서 제 전용 영상 찍는 탁자에 올려놓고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정말 건강하죠? 벌레도 절대 없습니다. 벌레도 생기지 않더라고요. 여러분, 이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 <laughs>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뒤쪽에 못다한 아침 식사를 할 겁니다. <laughs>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바이.
이빨이 바나나 올라가 있어. 이빨. 어우, 쓰레, 쓰레, 쓰레. 바나나 사탕이. 어, 아, 으스러. 어휴, 어머나, 반숙 됐어요. 반숙, 수수수수수, 수수수, 수수수.